안녕하세요. 무도가입니다. 관장님들께 필요한 다양한 컨텐츠를 하나의 시스템으로 만든 무도가 원스톱 시스템을 소개합니다. 세월이 흐르고 시대가 변화되고 있습니다. 뉴스에서는 온통 믿기지 않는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제는 옛말처럼 요즘 애들은 하고 가벼이 넘길 수 없는 시대입니다. 얼마 전 일어난 사건입니다. 우유를 옷에 묻혔다고 단체로 친구를 폭행하고 육 학년 어린 여학생을 집단 폭행하는데 노래방 한켠에서 노래를 부르는 남학생이 있었습니다. 친구 집에 몰려가 친구를 이틀간이나 집단 폭행하는 사건 등 정말 듣기조차 힘든 사건들이 우리 아이들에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관장님, 이런 시대에 우리 무도인들이 바로 서야 합니다. 바로 서서 우리 제자들에게 제대, 제대로 된 바른 인성을 교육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무도가는 인성교육에 가장 포커스를 맞추었습니다. 무도가의 가장 큰 핵심 프로그램은 첫 번째가 인성교육, 두 번째는 실시간 사진으로 전송되는 출석체크 프로그램 및 관리 프로그램입니다. 세 번째는 교구 활용을 통한 유아체육 전문 프로그램 제공입니다. 우선 영상 먼저 보시겠습니다.
I, I feel uh, obliged to take maybe one question from uh, the Korean press, since you guys have been such excellent hosts. Uh, anybody?
갑자기 오바마 대통령이 한국 기자들에게 질문권을 줍니다. 당황한 걸까요? 어색한 침묵이 흐릅니다.
And I'll probably need a translation, though, if, uh, if you're asking the question in Korean. In fact, I definitely will need a translation.
Uh, unfortunately, I hate to disappoint you, President
그런데 이때
You're,
Obama. I'm actually
결국 한국 기자는 질문을 어느 누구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교육은 아직도 질문하도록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인성교육 또한 질문보다는 그저 지도자의 일방적인 훈계로 이루어집니다. 효과는? 글쎄요.
해서 무도가의 인성교육 프로그램은 첫 주엔 제자들과 지도진 간에 질문과 답을 하며 진행하는 하부르타 인성교육 프로그램으로 진행됩니다. 제자들의 답은 틀린 게 없습니다. 아이들의 생각을 끄집어내주고 발표력을 키워내주는데 의의가 있습니다. 자신감요? 발표력요? 당연히 향상되겠죠? 관장님과 제자들은 훌륭한 교육 언어로 큰 변화가 생길 것을 확언합니다. 또한 두 번째 주가 되면 인성 레크레이션과 안전교육이 진행됩니다. 레크레이션, 즉 놀이 문화의 중요성을 알고 계시나요? 아이들은 놀이 속에서 많은 걸 배웁니다. 그저 운동 안 하고 노는 놀이가 아닌 잘 짜여진 주제에 의해 아이들에게 놀이를 통해 배울 수 있는 덕목을 키워나갑니다. 실예로 협동이라는 주제로 관장님과 제자들이 줄다리기를 합니다. 일 대 일로 했을 때는 당연히 관장님이 이깁니다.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이 뭉치면 결국 제자들이 이깁니다. 얘들아 잘 봤지? 아무리 강한 힘을 가진 어른인 관장님도 너희들이 힘을 합치면 이길 수 있다는 것이 바로 협동이란다. 라며 몸으로 느끼고 체험하는 교육의 장이 되는 겁니다. 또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안전교육 영상이 제공됩니다. 셋째 주에는 나를 찾는 명상 그림보드입니다. 요즘 각 가정마다 휴대폰 에스엔에스와 게임 등 자극적인 메시지로 인한 정서적 문제가 굉장히 심합니다. 어릴 때엔 편해서 자녀에게 주어진 휴대폰이 자라면서 가정의 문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점점 조절력을 잃어가는 우리 아이들, 소통의 부재가 생기며 산만해짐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그림보드 명상을 통해 친구들과 부모님과의 관계가 개선되는 아이들의 정서적 안정감에 효과적인 그림보드 명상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마지막 주엔 그달의 주제로 창작 또는 탈무드 등을 인용하여 지식을 지혜로 발전해가는 우화나 동화로 만들어 한 달간의 인성교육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무도가의 두 번째 핵심 프로그램인 실시간 출석체크 부모 안심 프로그램입니다. 갖가지 위험한 현실 상황에서 학부형들은 자녀의 안전에 관심이 높습니다. 특히나 유아, 유아 저학년을 둔 맞벌이 학부형들의 걱정은 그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실제 사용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떠세요? 정말 빠른 속도죠? 이런 시스템을 경쟁 도장에서 하고 있다면 출석체크 프로그램 하나만으로도 이미 다른 홍보는 필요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세 번째 핵심 프로그램은 관장님 선호도 일 위인 유아 체육 프로그램입니다. 국내 최초로 구성된 스크린 영상 프로그램과 다양한 교구들을 매달 매주 체계적인 수업 프로그램을 영상과 텍스트로 제공합니다. 유아체육은 출발점은 같지만 우리 도장에 체계적인 유아 프로그램이 있는가 없는가에 따라서 결과는 크게 달라집니다. 그 외에 각종 안내문, 감성 마케팅, 데이 마케팅 등 다양한 홍보, 기획 홍보 마케팅을 제공합니다. 매주 이 회씩 제공되는 학부형과의 소통의 글이 요즘은 인기를 얻고 있답니다. 관장님께서는 학부형과의 소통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부모의 감동을 넘어 소개로 이어지는 소통이 돼야 합니다. 관장님, 성공하고 싶으신가요? 무도가와 함께 지역의 인성교육 탑 브랜드 도장으로서 우뚝 서길 바랍니다. 관장님의 성공 확실하게 보장합니다. 이제 수준은 올리고 가격은 합리적으로. 무도가는 관장님의 성공이 먼저입니다. 감사합니다.